항상 소비자의 권익보호를 위해 일하는 금호손해사정법인의 보험학 박사 양회영입니다. 오늘은 고지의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고 낼 위험이 큰 사람과 사고 낼 위험이 적은 사람이 같은 보험료를 낸다는 것은 매우 불합리한 것일 수 있습니다. 고구마를 저장한 창고하고 화약을 저장한 창고의 보험료가 똑같다면 고구마 창고 주인은 억울할 수가 있습니다. 보험회사는 보험계약자의 협조가 없으면 보험에 가입하는 사람이나 물건의 위험 정도에 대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법은 보험회사가 보험계약자 등에게 물어봐서 위험이 크다 생각되면 돈을 많이 받고 작으면 적게 받을 수 있도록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보험회사가 묻는 말에 보험계약자 등이 사실대로 말해야 할 의무를 고지의무라고 하는데, 약관에서는 계약 당시에 물어보므로 계약 전 알릴 의무라고 하고 있습니다. 상법 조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법 제육백오십일 조에 따르면 보험계약 당시에 보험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해 중요한 사항을 고지하지 아니하거나 부실의 고지를 한 때에는 보험자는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월 내에, 계약을 체결한 날로부터 삼 년 내에 한하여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러나 보험자가 계약 당시 그 사실을 알았거나 중대한 과실로 인하여 알지 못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조문을 살펴보면 보험계약자와 피보험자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을 한 경우 고지의무 위반을 잡도록 하고 있습니다. 보험계약자에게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없는 경우, 즉 경과실의 경우는 고지의무 위반을 잡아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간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가 경미한 이상이 있으므로 약도 안 주고 지켜보자고 한 경우, 보험 가입하면서 그 사실을 잊고서 말을 안 한 경우 등을 말합니다. 단서조항을 살펴보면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월 내에, 계약을 체결한 날로부터 삼 년 내에 한하여 해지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고지의무 위반은 보험회사가 안 날로부터 일 개월, 계약일로부터 삼 년이 경과하면 잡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월 내에란 말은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위반 사실을 알았는데도 한 달이 지나도록 계약 해지를 안 한 경우를 말합니다. 이 경우는 보험회사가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으므로 고지의무 위반을 묻지 않기로 인정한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보험계약일로부터 삼 년이 경과하면 고지의무 위반으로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는 의미는 고지의무 위반 사실이 원인이 되어 사고가 발생했어도 정해진 기간이 경과되었으면 보험금을 지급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고혈압이 있던 피보험자가 그 사실을 숨기고 보험 가입한 경우에 삼 년이 지나 뇌졸중이 발생했다면 보험계약을 해지 못하고 보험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기간을 제척기간이라 합니다. 고혈압이 있던 사람인데 삼 년이 지났다고 보험금을 지급하는 것은 형평의 원칙에 안 맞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혈압 자체를 물어주는 것이 아니고 인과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없을 수도 있는 뇌졸중을 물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형평에 어긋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삼 년이 지났으므로 뇌졸중이 꼭 과거의 고혈압 때문이라고 보기도 어렵고, 그래서 보험계약이 불안정한 상태로 계속 유지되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보험계약을 해지 못하면 왜 보험금을 줘야 할까요? 그것은 상법상 보험금을 주지 않으려면 해지를 해야 한다는 전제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나 보험회사는 보험금을 주고 계약을 해지할 수는 있습니다. 고지의무는 맞으나 고지의무와 사고가 인과관계가 없는 경우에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당시 어떠한 사항을 보험회사에 알려야 할까요? 상법에서는 중요한 사항을 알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 사항인지를 보험 전문가가 아닌 보험계약자가 제대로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보험회사가 보험청약서에 질문할 고지사항을 적어 놓았습니다. 보험청약서에서 질문할 사항을 적어 놓은 것을 질문란이라 하고, 이 질문란의 내용은 중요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보험 설계사가 고지사항을 임의로 기재한 경우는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경우는 보험계약자에게 고의나 중과실이 없기 때문입니다. 보험계약에 있어서 고지의무는 매우 중요합니다. 고지의무 위반 여부에 대한 많은 사례가 있으나 시간 관계상 여기서 다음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소비자의 권익보호를 위해 일하는 금호손해사정법인의 보험학박사 양회영이었습니다.